십일월 삼일 더바이오 뉴스룸입니다. 매일 아침 국내외 주요 제약 바이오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안국약품이 미래에셋캐피탈과 함께 미래에셋 안국신성장 투자조합 일 호를 결성합니다. 안국약품은 이사회를 열고 미래에셋 안국신성장 투자조합 일 회 백삼십억 원을 출자하기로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미래에셋 안국신성장 투자조합 일 호는 총 이백억 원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며 안국약품의 출자분을 제외한 나머지 칠십억 원은 미래에셋캐피탈이 출자합니다. 이에 따른 신성장투자조합의 지분율은 안국약품 육십오 퍼센트, 미래에셋캐피탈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국제약품은 오너 삼 세인 남태훈 단독대표 체제로 전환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만 팔십삼 세 고령의 남영우 명예회장의 대표이사 사임에 따른 것입니다. 남 대표는 남 명예회장의 장남이자 창업주인 고 남상옥 회장의 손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국제약품 영업관리실 이사, 이천십삼 년 판매부분 부사장, 이천십사 년 최고운영 책임자 등을 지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대표이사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은 얀센으로부터 렉라자의 단계별 마일스톤 달성에 따른 기술료 사천오백만 달러를 수령할 예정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이는 렉라자와 얀센 바이오테크의 항암제 리브리반트 병용요법의 중국 상업화 개시에 따른 단계별 마일스톤입니다. 이 병용요법은 지난 칠월 말 중국 국가약품감독관리국으로부터 공식 허가받은 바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국내 다중항체 개발 기업인 머스트바이오와 최대 칠천백이십오억 원 규모의 면역 항암제 신약 공동 연구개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셀트리온은 피디원 브이이지에프, 인터류킨 이브이 타깃 삼 중 융합 단백질 신약 후보물질에 대한 공동 개발 및 글로벌 판매 권리를 확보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치료제 후보물질을 기반으로 비임상시험, 세포주 및 생산 공정 개발, 임상시험, 허가 및 상업화 전 과정을 주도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머스트바이오는 자체 다중항체 플랫폼과 인터류킨 투 변이체 기반 사이토카인 플랫폼을 활용해 후보물질 설계와 발굴, 초기 동물 효능시험 등 초기 연구개발 단계를 맡습니다. 의료 인공지능 개발 기업인 루닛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추진하는 국가 전략사업인 인공지능 특화 파운데이션 모델 프로젝트의 의과학 분야 주관기관으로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정부의 대규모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루닛이 주관하는 과제명은 분자에서 인구까지 전주기 의과학 혁신을 위한 멀티스케일 의과학 특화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입니다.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원 계열의 신약 개발 전문 기업인 디앤디파마텍은 차주 미국에서 열리는 글로벌 학회인 Obesity Week 이공이오에서 메스세라의 기술 이전한 경구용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인 메스지지오의 전임상 시험 결과를 최초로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메스지지오는 앞선 두 경구용 지엘피 원 품목에 이어 추가 임상 진입을 앞둔 메세라와 디앤디파마텍의 주요 파이프라인입니다. 이번 Obesity Week 이공이오 학회 발표에서는 메스지지오의 차별화된 전임상 결과를 주요 내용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티움바이오는 내달 칠 일부터 구 일까지 미국 메릴랜드에서 열리는 면역항암학회 연례학술대회에서 자사의 경구용 면역항암제 후보물질 티유 이이일팔의 재발성 또는 전이성 두경부암 임상 이상 중간 데이터를 글로벌 최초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공개되는 데이터는 티움바이오의 티유 이이일팔과 면역항암제 키트루다 병용요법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인투셀은 에프디에이의 비세븐 에이치 쓰리 타깃 항체약물 접합체 신약 후보 물질인 아이티씨 육일사육 알오이 임상일상 시험 계획을 제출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번 임상일상은 미국 내 한 곳의 임상수행기관에서 이뤄지며 최대 백이 명의 환자 모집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중항체 전문 기업인 에이비엘바이오는 오는 십일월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오스트리아 빈에서 개최되는 바이오 유럽 이공이오에 참석해 다양한 파트너십 기회를 모색한다고 밝혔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이번 행사에서 다양한 기업들과 만나 뇌혈관 장벽 셔틀 플랫폼인 그랩바디비를 비롯해 포원비비 이중항체 면역 항암제 및 차세대 항체 약물 접합체 기술과 관련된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랩바디비는 약물이 비비비를 효과적으로 투과할 수 있도록 돕는 셔틀 기술입니다. 바이오 신약 개발 기업인 샤페론은 오는 십일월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리는 유럽 최대 바이오 파트너링 행사인 바이오 유럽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회사는 이번 행사에서 글로벌 제약사 및 바이오 기업과의 파트너십 확대와 기술 이전 논의를 본격화하고 자사 파이프라인의 글로벌 사업화와 전략적 투자 유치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활기찬 월요일 되시길 바랍니다.